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섀도우 게이트에 있는 혼돈의 바포메트를 잡아볼까 합니다. 예, 이 친구는 레벨이 어, 이십삼 레벨이고요. 보스 몬스터 필드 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레벨의 바포메트 생김새를 보여드리자면 뭐 일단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뭐 양처럼 생기기도 하고요. 어어 야야. 일단은 확대를 하면은 맵이 좀 안 보이기 때문에 조금 무섭습니다. 자, 지금부터 잡아볼게요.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좀 돌아와, 도와주러 와주, 오저, 와주셨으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말이 꼬이네요.
이피가 없어.
아, 우리 승락이 반갑고, 우리 파티원 왔네요, 파티원. 피는 한 사백만 정도 된다 보시면 되네요. 일단 뭐 양처럼 생겼어요, 양처럼.
이피가 없어.
바포메트 시리즈가 좀 많아. 냉혈한 바포메트도 있고, 막 혼돈의 바포메트 뭐 이렇게 시리즈가 많네요.
이피가 부족해.
그죠? 댐지 좀 세졌네요, 팡이님 그러시는데 보여줄까요? 제대로 보여줄까? 잘봐. 제대로 보여줄게. 시리즈 막 사천 뜨고 난리 납니다. 자, 혼돈의 바포메트라는 보스입니다. 일단은 보스 레이드를 전부 다 보여드리고 있는 상태고요. 이따가 센 보스들, 히든 보스들은 이따가 합니다. 그거는 팀원도 좀 잘 짜고 해야 돼서 못 낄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따가 할게요. 이따가 못 낄 수도 있고 정신없기 때문에 이따가 전부 다 정리를 하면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빨리 오세요. 혼돈의 바포메트 아이템 먹으러 오십시오. 아이템 먹으러 같이 열심히 때려주시고요. 예, 바포메트 잡으러 오시, 오시고요, 여러분들. 자, 좋습니다. 아이고, 씨.
에스피가 부족해.
아우, 요게 진짜 피하기가 좀 애매해. 너무 아파요.
야!
와, 피나는 게 장난이 아니, 아니네요. 자, 일단은 피가 이백오십만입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우, 와, 야야야야, 그러지마. 아, 존나 아프네. 자, 피 일단은 이제 반 깎았네요, 반. 뭐 금방 잡죠. 뭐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니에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물량으로 밀어붙이면 되기 때문에. 아, 근데 너무 아프다. 벌써 엘릭서 진짜 많이 썼어요. 위험해가지고 막 되게 많이 썼는데.
조심해.
어우, 아, 너무 아프다 근데. 아, 뭐 진짜 무서워요. 아니, 힐러들이 왜 히, 힐판을 안 까냐. 이 골 때리는 게 힐러들이 힐판을 안 깔아. 야, 승나가 좀 내 옆에 와서 좀 지켜라 임마. 아니, 힐러들이 힐판을 딱 깔아줘야 되는데 힐러들이 막 구경만 한다니까.
에스피가 없어.
자, 독수리를 좀 활용하면서 사냥을 하는 게 낫겠네요. 예.
치료가 필요해.
으, 어휴, 무서워, 씨. 어, 힐, 어, 이게 힐판이에요. 이게 법사들이 까는 힐판. 파티는 열 명까지 가능한데 지금은 파티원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아유, 너무 아프다. 야, 그래 잡았다. 십만, 구만, 팔만, 칠만, 육만, 오만, 사만, 삼만, 이만, 일만. 좋습니다. 자, 아이템 뭐 나오나요? 어, 파란색 귀걸이 나왔나요? 어, 귀걸이 같은 거 하나 먹은 것 같은데요. 어, 캐치아이 마력 팔십짜리 더 좋은 귀걸이를 먹었습니다. 예, 이전보다 좋은 귀걸이를 먹었고요. 예, 이전보다 더 좋은 귀걸이를 먹었네요. 좋습니다. 예, 귀걸이를 더 좋은 걸 먹었네. 예, 일단은 녹화를 종료합니다. 우리 혼돈의 바포메트 녹화를 종료합니다.